Everybody get your fucking hands up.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끼다이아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방송을 찍는데요. 네, 오늘은 제가 다이아 서버에 새로 추가된 미니게임인데요. 슈퍼 드로퍼라는 이름입니다. 어쨌든 dropper고요. 쉬운 모드랑 보통 모드가 있는데 저는 보통 모드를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슈퍼 드로퍼는 그나마 꽤 쉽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 밑에 보시면 dropper 출시라고 떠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네, 접속 중이고요. 서버 주소는 지금 왼쪽 위편에 뜨고 계시죠? 네, 아마 그럴 겁니다. 제가 편집할 거거든요. <laughs> 네. 네, 이제 거의 다 됐죠? 완료. 네, 지금 곧 있으면 할로윈이에요. 현재 녹화 기준으로는. 그래서 할로윈 이벤트 진행 중이고요. 따로 이벤트, 따로 뭐 큰 건 없고 여기 할로윈 로비 개장, 여기 할로윈 로비인데요. 따로 뭐 그렇게 그 잘 만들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나마 할로윈이라고 뜨고 뭐 호박이 곳곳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 바닥에도 있고 여기 지하 지하층에도 저 끝쪽에 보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재고 랜턴. 그래서 오늘은 아까 말했듯이 슈퍼 드로퍼 여기 새로 추가되었는데요. 슈퍼 드로퍼고요. 네, 바로 플레이를 해보죠. 보통 모드. 이것도 제가 WorldEdit plugin을 샀거든요. 이 WorldEdit plugin이 없었다면 절대 못 만들었을 거예요. 이렇게는. WorldEdit이 있어야만 만들 수 있어요. 이 정도는. 음? 정말. 아! 오, 뭐야! 오잉? 아, 이건 제가 나중에 수정을 하도록 하죠. 음, 아, 이 오류가 있었네, 오류가. 이건 나중에 수정할게요. 네, 여러분 절대 이걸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나저나 체력은 다시 원상태부터 시작해야겠죠? 네, 이번에 성공하고 말 테다. 오케이! 역시. 이 그래도 꽤 쉬워요. 두 칸이기도 하고. 네, 어쨌든 쉽습니다. 너무 초보만 아니라면 그래도 깰 수 있어요. 지금 네, 여기가 이 단계인데요. 자, 여기에서 약간의 함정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기 물이, 물과 용암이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디로 떨어지실 건가요?
저라면 용암으로 누르뚜뚜 어, 어잉? 응. 이렇게 용암 밑에 있고요. 아까 그 파란색은 청금석 블럭입니다. 이제 네. 축하합니다. 슈퍼 드로퍼를 클리어했습니다. 앞쪽에 엔피씨를 누르면 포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단계까지 있고요. 네, 슈퍼 드로퍼 보통 모드 클리어 했는데 우선은 또 다음 목표는 말입니다. 자, 바로 쉬운 모드도 이제 클리어를 해야겠죠? 오늘의 목표는 dropper 클리어하기였으니까 쉬운 모드랑 보통 모드 둘 다 클리어할 겁니다. 여기는 이렇게 물이 좀 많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따로 페이크 같은 건 없는데 다만 청금석이나 이런 게 있지만 물이랑 확실히 구별되죠? 이쯤에서 아! 아이고, dropper 초보인 DOKIDIA. 근데 어쩌면은 쉬운 모드가 정확히는 쉬운 모드가 보통 모드보다 사실 레벨이 조금 더 높은데 다만 보통 모드는 그게 두 가, 두 개로 맵이 있고 이건 쉬운 모드는 맵이 한 개예요. 이게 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쉬운 모드인데요. 다시 나 이쪽으로 떨어질게요. 이번에 성공하고 만다. 아, 아니. 아, 내 발가락 계속 걸리네요. 이번엔 좀 다른 쪽으로 떨어져 볼까요? 오, 잠깐만, 잠깐만. 아, 밑에 색유리도 있어요. 색유리. 워프 명령어를 사용하여 이렇게 빠르게 워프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 보면은 색유리 옆에, 아, 오오, 됐다, 됐다, 됐다. 약간 버그가 좀 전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성공했네요. 네, 이렇게 쉬운 모드는 랩 이렇게 한 개만 맵이 있고요. 네, 알록달록한 색글리시들이 있습니다. 얘를 누르면은 네, 쉬운 모드 클리어. 여기 이렇게 뜨는 메시지 있잖아요. 어, 앞에 보라색으로 서버하고 뭐 닉네임하고 님이 슈퍼 드로퍼 뭐 쉬운 모드를 클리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뜨는 이 메시지는 전체한테 다 뜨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약간의 자신이 뭘 깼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는 메시지입니다. 네, 약간 좀 너무 빨리 끝난 것 같기도 하지만 네, 오늘의 목표 아까 처, 아까 말했듯이 dropper 클리어였는데요. 네, 매우 빠르게 쉬운 모드, 보통 모드 둘 다 클리어하여 버렸습니다. 다이아몬드 여기 있지롱.
네, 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재밌게, 재미없게 보셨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냥 보통이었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네, 싫어요는 누르지 마세요. 네, 그럼 저는 이만 뿅을 하기 전에 잠깐 참고를 알려드리는데, 이 이제 다이아서버 버전은 이제 다 최신 버전으로 하거든요. 다만 베타 버전, 베타 버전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네, 다 접속이 됩니다. 최신 버전이면. 네, 그럼 진짜로 뿅!